안녕하세요, 마마동고입니다. 자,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신 덕분에 구독자 10,000명을 돌파하게 됐습니다. 4개월이란 짧은 시간에 만에 10,000명을 돌파하게 됐는데 다 여러분들 덕분이 아닐까. 제가 처음에는 뭐 취미로 재미삼아 이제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을 해주시니까 이제는 뭐 안 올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네요. 앞으로도 2024년도에도 열심히 동영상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영상은요, 지난 시간에 제가 포지션 플레이를 올렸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을 좀 자주 올려줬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이번에 2탄으로 해서 제가 공을 배치 배치마다 자연스럽게 놔두고 어떻게 쳐야 되는지, 어떻게 포지션 플레이를 하고 어떻게 모아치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가면서 다시 한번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가겠습니다. 자, 포지션플레이 제2탄 제가 영상을 제작하게 됐는데요. 1탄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제가 2탄 이어서 다시 한번 또 2탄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자, 첫 배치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첫 배치가 이렇게 쓰면 여러분들이 이제 세워치기를 해서 1득점을 할 수 있지만 1적구가 내려가질 않아요. 그래서 공이 벌어져서 다음 공, 두 번째 공을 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요건 좀 난이도가 높지만 제가 모아치기를 시도해 보는데요. 자, 1적구를 좀 세게 밀면서 대회전을 한번 시키면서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자, 회전은 1시 반 주면 될 것 같아요. 1시 반 3T. 그리고 이 공을 대회전 시킬게요. 자, 이 공을 좀 세게 쳐야 되니까 1적구 본인 수구도 파워가 있어야 되니까 브릿지를 좀 길게 잡고요. 강하게. 자, 내려왔죠? 자, 이렇게 공이 내려왔습니다. 자, 공이 내려왔어요. 자, 여기에서는 이 공을 가볍게 갖다 붙여주고 이 공이 일자로 서주면 좋아요. 그러면 일자를 쓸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만들어줘야 되고, 1, 2적구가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2적구 컨트롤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 이 공은 다음 치는 게 아니고 저 공을 칠 거예요. 그러면 완쿠션을 이용해서 일직선을 만들어줘야 돼요. 일직선. 아, 일직선이 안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면 제가 잘못 친 거예요. 자, 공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어. 그러면 이번에는 이 공 키스샷을 칠 거예요. 키스샷. 키스샷을 치는데 여기에서는 회전을 오른쪽 회전을 주고 치면 얘가 너무 급격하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 공을 여기서 키스샷 친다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빠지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얘가 일적구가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왼쪽 회전을 줍니다. 왼쪽 회전. 그래서 키스를 내서 여기에다 안쪽에 놓는 게 아니라 본인 수구가 약간 위쪽에 있게끔 거기에다 여기에만 갖다 놓는 거예요. 끄는 게 아니라. 그래서 공이 와서 내 공을 때려서 키스를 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왼쪽 회전이에요. 중간에만 딱 갖다 놓는 거예요. 아유, 공이 또 어려워졌네. 요거 다시 키스샷을 이용해 볼까요? 이 공은 좀 머니까 키스 내기가 붙어 있으면 쉬운데 머니까 두께 잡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저 공은 치는데, 저 공은 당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무회전 당점으로 두께 잡기가 좋아요. 그 공이 이렇게 섰으면 일직선인데 이렇게 섰기 때문에 본인 수구가 일직선으로 갖다 놓는 게 아니라 요 안쪽에다 갖다 놔야 돼요. 그 두께를 정확하게 잡아야 돼요. 그래야지 정면을 때리거든요. 자, 하단 당점 여기에서는 조금 때려서 내 본인 수구가 오게끔 본인 수구가 여기까지 한 끌어주는 거예요. 자, 하단 당점. 자, 무회전으로 칠게요. 자, 정면에서 약간만 왼쪽 6시 잘 맞았죠? 하단 당점을 주면 얘가 끌리면서 같이 이적구까지 같이 끌고 내려오기 때문에 하단 당점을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공 배치가 이렇게 섰어요. 제가 여기에서 가볍게 톡톡 치는 것보다도 조금 조금 세게 쳐서 공을 좀 벌려놓고 공략하는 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근접해서 조금씩 쳐버리면 포지션플레이 하는 게 좀 너무 쉽기 때문에 약간 벌어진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보기 쉬울 거예요. 자, 요건 키스샷을 이용해서 지금 공이 일적구가 레일에 붙었나 안 붙었나 확인을 해야 돼요. 아, 떨어져 있어요. 떨어져 있으면 여기에서는 그냥 상단 주고 일적구를 그냥 슬로우로 그냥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슬로우로. 너무 세게 치면 이적구가 너무 올라가 버리니까. 자, 이럴 때에는 아래쪽 공을 공략합니다. 아래쪽 공. 자, 아래쪽 공을 공략을 해서 이 뒤쪽 면을 노려서 본인 수구를 여기로 빼주면 좋아요. 공 맞고 여기로 빼주고 이적구 여기로 빼고 이적구 여기로 올려주면 좋은데, 그렇게 안 올라가더라도 다른 거 초이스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될 수 있으면 빼주면 좋은데 안 빼지면은 안 빼지는 대로 공략하시면 돼요. 자, 안 빼졌죠? 안 빼줘도 상관없어요. 이 근처에 있는 공들은. 자, 공이 이렇게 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거는 욜로치기도 못 치고 욜로치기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요 키스샷을 노려야 되는데, 지금 약간 일직선에서 약간 본인 수구가 살짝 오른쪽으로 갔어요. 그러면은 정면을 딱 치면 공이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정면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90%만 이용하시면 돼요. 90%. 그럼 얘가 이렇게 오고 본인 수구가 여기에 있으면 이 부분에 본인 수구의 절반을 치거든요. 자, 하단 당점 주시고 약간 90%만 툭 갖다 대면 얘가 와서 쳐주죠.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자, 이 공은 자, 완쿠션, 빈 쿠션을 이용해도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다음 끌어치기 작업을 하는 건데요. 근데 이렇게 딱 보면 일적구를 끌어서 죽여치기식으로 끌어서 올리면 오는 각이 이쪽으로 돌아서 요 이적구 쪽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이적구는 그냥 죽여치기로 해서 슬로우로만 요 근처에만 놔두고 얘가 오는 방향이 요 안쪽이기 때문에 요 공을 그냥 죽여치기로 해서 끌어쳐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당점 죽여치기는 중간에서 살짝 팁만 내려준다 그랬죠? 여기서 죽여치기. 아이고, 이게 죽여치기가 안 됐네. 죽여치기가 안 됐어요. 됐죠? 자, 이렇게 내려왔어요. 어쨌든 one point 안쪽에 내려오면 칠 게 많다 그랬죠? 자, 그러면 이 공은 이 공을 이용해도 되고 비껴치기를 이용해도 되고, 자, 비껴치기 투쿠션을 이용해도 돼요. 각상 키스나는 각은 아닌데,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완쿠션을 이용해서 요거를 일직선으로 만들게 노력을 할게요. 그 이적구는 또 근처에 가 있어야 돼요. 근처에. 그래서 이적구를 컨트롤 할 수 있거든요. 될 수 있으면 여기에서 마치고 이 공을 끌어서 이렇게 코너로 몰아주는 각을 만들면 좋아요. 근데 그게 쉽진 않죠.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여기서는 살짝 역회전, 상단 역회전이 살짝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1시 30분 밀리는 각까지 생각해서 11시 30분 당점 주고 슬로우로 툭 갖다 놨어요. 자, 너무 잘 맞은 거예요. 제가 생각한 만큼 좀 맞아줬어요, 공이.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자, 이렇게 쓰면, 자, 이 공은 여기에서 탁 끌면 이쪽에 일적구가 오는 각은 이쪽으로 오거든요. 정면을 끌면 이쪽으로 오니까 얘가 때려서 요걸 맞히면 요 근처에 공이 모이겠죠? 그럼 여기에서는 찍어치기를 하면 힘 조절이 가능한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찍어치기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차라리 이거를 힘 조절을 하면 힘이 넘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칠 때. 그럼 차라리 완쿠션을 제가 여러분들이 치는 스타일로 칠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좀 쉽게, 자, 이 공의 한 3분의 2를 치면서 얘 힘 조절을 하면서 여기다 이쪽으로 만들게요. 그리고 본인 수구는 또 이적구의 근처에 맞고 이적구를 컨트롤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쿡 눌러서 탁 찍어줘요. 자, 이적구를 컨트롤 할 수 있는 거리에 또 만들어 놨죠, 제가. 자, 공이, 자, 뭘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쓰면, 자, 위쪽이 공이 이게 지금 근접해 있어서 여러분들이 임팩트를 좀 강하게 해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럼 차라리 이 공을 공략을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때려서 이렇게 내릴 수 있지만 이 근접해 있기 때문에 임팩트가 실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아래쪽 공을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자, 아래쪽 공을, 자, 요렇게 서 있어요. 자, 요렇게 서 있으면, 지금 공이 좀 약간 어렵긴 한데 뭐 득점은 되고, 자, 모으는데 이제 중점을 둬야 되니까, 자, 이 공을 절반을 치고, 자, 좀 얇게 치면서 임팩트를 탁 줘야지 얘가 이렇게 안 올라가요. 그래서 얇게 좀 쳐서 일적구가 한 요 정도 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적구가 맞으면서 살짝 올려주고, 큐를 살짝 들어줘야 되는데 살짝 들고 저 공의 3분의 1 정도 노리시면 돼요. 3분의 1. 그래서 여기서 쿡 이렇게 찍어주면 돼요. 자, 쳐볼게요. 하나, 둘, 됐죠? 자, 요 정도만 해도 뭐 이적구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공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그럼 요렇게 화면을 제가 돌려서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섰어요. 자, 요렇게 쓰면, 자, 위쪽 화면까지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보면, 자, 완쿠션으로 끌면, 완쿠션으로 끌어서 이 공을 치면 이 공이 내려오는 각이 한 요 정도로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길게 좀 내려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직접 완쿠션을 끌어도 좀 두껍게 쳐야 돼요. 90도, 90% 정도. 그러면 1포인트 정도 안쪽으로 내려올 것 같아요. 자, 두께를 많이 이용해서 이것도 이적구가 멀리 도망가면 안 되겠죠? 자, 일적구에만 강하게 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그냥 내시 two tip만 주시면 돼요. 이 본인 수구, 일적구의 힘만 강하게 돌아올 수 있는 힘, 내시 two tip.
정면으로 맞췄기 때문에 얘가 지금 짧은 각으로 잘 내려와 줬어요. 아, 근데 공이 지금 반발력이 툭툭 튀어나가는데요. 자, 공이 이렇게 섰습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이런 맛에는 여러분들이 찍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큐를 약간 한 40도 정도만 해서 툭 찍어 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세게 치는 게 아니라 가볍게 그냥 툭, 여기서 큐가 내려가는 깊이가 한 1cm 툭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와서 본인 수구를 때려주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가볍게 쳐볼게요. 하나, 둘, 툭. 아유, 너무 세게 갔는데? 그래도 잘 빠졌어요. 너무 셌어요. 세게 잘 빠졌어요. 그래도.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자, 이렇게 쓰면 여기서는 정말 승부를 걸 만한 공인데, 얘를 얇게 쳐서 이렇게 돌려주면 되고, 여기서 얇게 쳐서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 근데 지금 공이 굉장히 좋은 거는, 근데 여기가 지금 빠질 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고민인데, 그러면은 저는 그냥 승부를 보고 이 공을 옆돌리기를 해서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이 공을 모으기 위해서. 얘를 얇게 치면 얘가 멀리 안 도망가요. 요쪽으로 가거든요. 요쪽으로. 얇게 쳐서 공을 모아볼게요. 아, 지금 셌다. 어떻게 될까요? 땅땅땅땅땅땅. 아, 안 맞았네요. 이 빈 공간이 사실, 요게 지금 짧게 칠까 다이렉트로 칠까 고민하다가 들어간 곳이 최악의 코스로 들어갔네요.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는 자, 이 공을 치고 이 공을 끌어야 돼요. 이 공을 끌어야 돼요. 그래서 이 공을 투쿠션을 치면서 이 공에 끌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투쿠션. 자, 이렇게 거리를 만들어 줬죠. 여기에서는 아래쪽 공을 치는 게 아니라요. 아래쪽 공을 치면 힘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위쪽 공을 쳐주는 게 맞습니다. 위쪽 공. 자, 끄는 거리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화면을 돌려서 제가 위쪽 방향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카메라 세우고 내려오는 방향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여기서는 일적구의 힘 조절을 하기 위해서 무회전 주지, 제회전 주고 한 요 정도에서 모으는 거예요. 이적구가 또 맞으면서 한 요 정도 가겠죠. 요 정도 가는 힘만 조정을 하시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죽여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세게 쳐야 되겠네요. 한 요 정도에서 모아야 되겠네요. 요 정도. 자, 그러면 당점은 하단 당점을 많이 이용하는 게 아니라 중간 당점. 중간 당점을 이용해서 반발력만 땅 줘서 생기게끔 그렇게 모아치는 거예요. 자, 요 정도까지 갔죠. 자, 힘 조절이 아주 너무 이쁘게 됩니다. 너무 이쁘게 됐어요. 자, 요렇게 공이 섰습니다. 자, 요렇게 쓰면 일단 갖다 붙이세요. 하나 슬로우로 갖다 붙이고요. 뺄 공간이 생겼어요. 자, 빼는데 본인 수구가 너무 가운데 서 있으면 안 되고 본인 수구가 조금 빠져줘야 돼요. 자, 뺄게요. 하나, 둘, 이렇게 뺐죠. 자, 공이 이렇게 섰죠? 자, 그러면 다음 공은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뭐 걸어치기도 되는데 자세가 안 나오니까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요 공을 치고 요 공을 끌을 거예요. 제가 저 위쪽으로 끌어서 저쪽으로 모을 거예요. 그럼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그 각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거리를 끌 수 있는 거리를 이렇게 만들어 줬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이렇게 또 섰어요, 공이. 자, 이렇게 서면 자, 위쪽까지 제가 각을 잡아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는 각이 지금 이 코너 각으로 들어가는 각은 아니에요. 얘가 코너까지 밀어주려면 세게 밀어줘야 하는데 얘가 타격을 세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튀겨나가기 때문에 이 힘 조절하기가 코너까지 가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한 요 정도에서 1포인트 정도에서 공을 얘를 조금만 밀어주고 1포인트 정도로 내려오게 제가 쳐볼게요. 자, 코너로 바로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도 당점을 너무 하단 당점 주지 마시고 여기서 하나, 둘, 3팁으로 나누면 한 2팁 정도만 주시면 돼요. 2팁. 자, 하나. 자, 일적구의 힘은 맞춰줘야 돼요. 하나, 둘. 코너 쪽으로 안 내려오는 각이고 얘가 코너까지 내려가는 각이 아니기 때문에 얘가 코너 쪽으로 이적구를 보내주려면 힘이 조금 더 세야 되니까 일적구가 셀 수밖에 없거든요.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섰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는 컨트롤을 또 어떻게 할까요? 자, 카메라가 제가 천장 카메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좋은데 당점을 천장에서 보면 당점 주는 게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았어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공이요. 그럼 여기서는 뭐 면을 치면서 직접 맞아도 되고 직접 안 맞으면 뒤로 맞아도 되니까 저는 뒤로 한번 쳐볼까요? 직접 맞출까요? 뭐 상관없어요. 여기서는 오른쪽 회전 많이 주고요. 슬로우로 그냥 툭 갖다 놓으세요. 툭 갖다 놓죠. 이 다음에는 여기에서 중요한데요. 자, 여기에서는 이 공을 치면서 공을 둘 중에 일직선을 하나 직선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슬로우로 갖다 일단 붙여요. 붙였죠? 저 공을 치면 레일에 붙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공이 이 적구가 이쪽으로 올라서기 때문에 이렇게 갖다 이렇게 일로 올라서기 때문에 이 공을 쳐주는 게 맞아요. 그럼 키스샷을 이용해서 또 치면 되겠죠? 자, 하단 당점을 줘야, 하단 당점을 끌어치기를 해야 얘가 끌리면서 이 공이 쫓아 올라와요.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끌어치기 작업을 또 해야 돼요. 자, 하단 당점 주고 와서 쫑을 내줘야 돼요. 슬로우로 내줬죠? 딱 일직선 다시 만들었죠? 자, 일직선이 이제 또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 공을 치고 이 공을 끌어서 치면서 본인 수구가 이쪽 편으로 빠져주면 좋아요. 요로. 그러니까 이적구의 중앙을 맞추면서 본인 수구가 이쪽으로 서줘야 얘가 들어오는 각이 요렇게 들어와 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직접 끌어버리면 이 공이 올라가고 얘는 밑에 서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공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쪽 면을 노려라. 그러면 여기서는 가볍게 그냥 끌어쳐주면 돼요. 일적구의 힘 조절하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쳐주면 좋아요. 그럼 공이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는 거예요. 자, 다음에는 공이 이렇게 섰는데 그냥 여기서 그냥 갖다 집어넣으면 돼요. 자, 여기서 그냥 가볍게 갖다 놓으세요. 갖다 놓고요. 다음에 공이 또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찍어치면, 자, 요거를 찍어치면 이렇게 올라가서 이 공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약간 이제 고점자들 같은 경우는 억강 마세를 이용해서 이렇게 내리는데, 요거를 이제 찍어치기를 하는데, 이 공 같은 경우는 브릿지만 흔들지 않으면 한 100다마 150 이렇게 수지 되시는 분도 찍을 수 있어요. 자, 브릿지만 가볍게 해주고 큐 제가 반마세기 치는 거 가르쳐 드렸죠. 여기서 껍데기만 까듯이 0.5mm 툭. 자, 하나, 둘, 툭. 다시 됐죠? 그럼 여기에서도 끌어치기보다도 0.5 정도 깐다고 생각하고 툭. 하나, 둘, 툭. 됐죠?
아, 지금 이 공이 좀 난해한데요? 자, 면이 지금 안 보여요. 아, 이거 진짜? 면을 딸라 그러면 그냥 빠져나가는데요? 이거 어떡하죠? 이렇게 치면 맞을 수 있겠어요. 여기 밀고 들어가니까. 자, 그 공이 이제 살짝 이제 무게가 있기 때문에 밀리기 때문에 여기를 이용하면 맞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툭 칠게요. 너무 두껍게 치면 안 되겠죠? 툭 치면 맞죠? 근데 일용으로 또 서요. 감안해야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섰어요. 자, 이렇게 쓰면, 자, 완쿠션을 이용해도 되고, 공을 직접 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공이 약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공을 살짝밖에 안 건드리기 때문에 직접 쿠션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지만 여기서는 비껴치기를 이용하는 게 낫다는 겁니다. 자, 비껴치기 이용해서, 자, 무회전 당점 약간 엇각이기 때문에 무회전 당점 주고 또 쳤는데 일용이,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큰일 났어요. 자, 여러분들, 이런, 이 공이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섰는데 지금 찍어치기를 해야 될 상황인데, 찍어치기를 할 줄 아시면 괜찮은데, 아, 어쩔 수 없이 제가 찍어치기를 한번 해야 되겠네요. 자, 찍어치기는 기본 마세에서 좀 난이도가, 기본 마세보다 난이도가 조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8시, 7시 당점을 주시면 돼요. 7시 당점을 주고 여기에서 저쪽으로 카메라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섰어요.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섰는데요. 자, 찍어치기를 제가 이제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는데, 찍어치기 7시 당점을 주고요. 큐의 높이는, 기울기는 한 80도 정도? 근데 여기에 살짝 꺾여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이제 기본 마세에서 난이도가 조금 더 높아요. 그 당점은 7시, 7시 당점을 주고 걸터 앉아서 브릿지를 잡아주고, 여기에서 큐 깊이가 톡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깊이 톡, 여기서 잡아줘야 돼요. 툭. 손목 이용하라 그랬죠. 손목. 자, 보세요. 하나, 둘, 툭. 손목을 이용해야 이렇게 공이 잘 꺾여 들어가요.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그럼 여기서는 세리가 만들어졌는데, 지금 세리가 만들어졌어요. 자, 1적구 조금 밀어주고요. 자, 1, 2적구 동시에 컨트롤, 얘 올려주고 얘 조금만 밀어주고요. 자, 여기에서, 여기서 다시 요 1적구를 올려서 이쪽으로 모을게요. 조금 더 세게.
아, 세리가 깨졌네요. 그러면 다시 갖다 붙여요. 자, 이 다음에는 얘를 쳐서 이쪽으로 올리는 거예요. 이 공을 쳐서. 그런 힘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큐를 이렇게 들어와서 툭 치셔도 돼요. 근데 막 더 정교하게 하려면 뭐 우리가 찍어치기를 하는데, 찍어치기를 이용해서 약간 반마세를 이용해서 큐 기울기 해서 여기서 그대로만 톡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하나, 둘, 톡. 됐죠? 자, 면이 보이죠? 갖다 붙이고요. 공이 보이나요? 이렇게 기울어 줄게요. 그럼 여기서 왼쪽 회전 주고 슬로우. 스위치 살짝 붙여주고요. 또 붙여주고요. 여기에서는 얇게 치면서, 이걸 빠지면 좋은데 공이 빠지는 공이 아니네요. 그럼 여기서 그냥 제가 각이 이쪽으로 오는 각이니까 요거 오른쪽 회전을 좀 주면서 죽여치기식으로 이 공을 끌어서, 자, 위에 공을 끌어서 제가 그냥 바로 모을게요. 여기서 아깝다고 하나 더 치면 그림이 너무 안 이뻐지거든요. 안 이뻐져요. 안 이뻐지니까 바로 끌어서 그냥 모으는 거로. 자, 이렇게 해서 공이 이렇게 섰어요. 자, 공이 자, 이렇게 섰기 때문에 저 위까지 제가 보고, 자, 오른쪽 당점 약간 one tip 정도만 주고요. 임팩트만 줄게요. 여기서 하단 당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간만 주셔도 돼요. 그래야지 일적구의 힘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하나, 둘. 자, 임팩트만 가볍게 줬죠. 그럼 내려오는 각이 너무 이쁘게 내려와 주죠. 그럼 여기에서 제가 하나를 친 것보다도 훨씬 배치가 이뻐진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는 이 공을 쳐도 좋은데, 이 공을 치면 이 공이 이쪽으로 가고 저 공이 쫑쫑이라서 공이 벌어지니까 벌어짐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이 공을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이 공을 끌 수 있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약간 끌 수 있는 작업. 지금 끌 수 있는 작업이 이렇게 끌려고 그랬는데 저쪽 면으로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각이 안 나왔기 때문에 키스 샷, 하단 당점 주고 키스 샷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모을게요. 키스 샷. 이쪽 면을 노리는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호흡이 안 되면 다시 하나, 둘. 이쪽 면을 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공이 이렇게 이쁘게 씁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다 살짝 붙여도 되고 요걸 좀 세게 치셔도 되는데 저는 살짝 붙일게요. 그냥 일단 이렇게 붙일게요. 자, 스위치. 자, 면이 불안하면 아주 기본 마세이죠. 슬로우로 툭, 껍데기 까듯이 툭. 잘 됐어요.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자, 그러면 요게 조금 애매하게 공이 섰어요. 애매하게 섰는데, 지금 너무 애매한데요? 그 회전만 주고 얘 최소화시켜서 한 요 정도만 올라가게 하고 요거 그냥 갖다 칠게요. 그냥 회전 많이 주고요. 두툼하게 툭. 됐죠? 요 정도 올라갔죠? 자, 그러면 이 공은 왕쿠션을 끌어서 왕쿠션을 쳐서 왕쿠션을 치면 내려오는 각이 2적구가 이쪽 방향으로 내려오거든요. 얇게 치면. 이 배터리가 없네.